샬롬. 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박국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박국 앞에 있는 나훔서 그리고 하박국서는 앗수르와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두 개가 짝이 되어 있는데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가 앗수르이고요. 그리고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킨 나라가 바벨론인데 이 두 나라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셔서 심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의 말씀이 바로 이 나훔과 하박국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이 하박국에 기록이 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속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간직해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하박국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 이것에 대하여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이 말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수준이 높은 말씀인데 우리의 영혼과 또 우리의 신앙의 수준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상당히 높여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기대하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시대예요. 그래서 며칠 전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나훈아라는 가수가 테스형 그 곡을 발표를 했대요. 그 테스는 소크라테스를 줄여가지고 그냥 테스라 그래요. 근데 묻기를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세상이 왜 이래? 도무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이런 일들이 많이 생겨나니까 노래 말 속에 이제 소크라테스를 비유를 해가지고 소크라테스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세상이 왜 이래? 소크라테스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어. 그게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이 시대의 현실인 것 같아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온 세계 사람들이 다 지금 이 전염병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불의와 악이 넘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고 갈등과 분쟁이 곳곳에서 넘쳐나는 그 세상이 도대체 왜 이래? 이라고 우리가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성경적으로 보면은 이 유다 왕국이 멸망하기 직전의 상황과 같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 메시지를 듣기를 바랍니다. 유다 왕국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백성들 사이에 모든 분쟁과 이 갈등과 이런 죄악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하박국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대화를 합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를 하는데 사실 하박국 선지자가 던지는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세상이 왜 이렇습니까? 그 시대적 상황이 우리가 지금 경험한 이 세상과 너무나 닮아 있어서 오늘 이 말씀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하나님께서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준비를 해 놓으신 거예요.
세상이 어지럽고 혼돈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세상이 타락되고 잘못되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대로 이 세상을 좀 다스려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의로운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가슴에서 애통하는 그 마음들이 막 올라와요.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에도 보면은 이 소돔에 대해서 롯이 그 소돔이 얼마나 타락을 했길래 그 죄와 동성애로 물들어가는 그 세상을 보면서 날마다 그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였다 그래요. 의롭게 살고 싶은데 이 세상이 너무 악하고 타락되어 있으니까 심령이 상하는 거예요. 심령이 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박국은 당시에 그 유다 왕국이 타락하고 불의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말씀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왜 듣지 아니하십니까? 어느 때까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내가 이, 이 세상의 강포함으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는 왜 이 세상을, 이 나라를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왜 어찌하여 내가 이런 죄악을 보게 하십니까? 왜 이 패역한 일들을 내가 보게 하십니까? 내 앞에 강포와 겁탈이 있고 분쟁이 이 세상 가운데 있다는 이런 호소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나훈아의 그 노랫말에 세상이 왜 이래? 이거예요. 세상이 왜 이래? 소크라테스가 그 답을 해줄 수 있나요? 소크라테스도 모르겠다. 하박국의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옳은 길로 갔으면 하는 그런 기대가 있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 백성들을 다스려 주시고 회개하게 역사해 주십시오 라는 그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는데, 너희는 이 세상의 나라들을 보고 또 보고 그러면 너희들은 놀라고 또 놀랄 것이다, 이런 말을 해요. Look at and watch라. 또 보고 또 보고 look at and watch. 이, 이 세상의 나라들을 한번 바라봐라. 그럼 너희들에게 너희가 정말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뭘 보여주시나 하면 갈대아 사람을 일으킨다 그러죠. 갈대아는 바벨론을 말합니다. 이 바벨론을 일으켜서 그 군대를 강하게 해서 두렵고 포악한 방법으로 주변 나라들을 침략하고 정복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일 장의 말씀이에요. 그 말 속에는 유다도 그 바벨론에 의하여 침공을 받고 점령을 당할 것이라는 그런 말이에요.
하박국 선지자는 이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도무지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의로우신 하나님인데 이 바벨론이라고 하면 이 악한 민족이거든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민족인데 어떻게 해서 이 하나님을 모르는 나라를 사용해서 감히 하나님의 백성을 침략하고 징계를 하신다는 말씀입니까? 어찌하여 이 악인을 들어서 의인을 심판하십니까? 이 말씀이에요. 어찌 악인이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을 심판할 수가 있습니까? 주께서는 이런 일을 허용하시고 그리고 잠잠하십니까? 이 악한 바벨론이 마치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는 것처럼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침략해서 멸망시키고 있는데 하나님이 과연 이것이 옳은 일입니까? 세상이 왜 이래? 이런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 대답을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그것에 대한 답을 이제 이 장에 하시거든요. 하박국은 파수하는 곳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라는 거예요. 삼 절에 보면은 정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정한 때, 성경에 나오는 이 정한 때 appointed time이라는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원어로 보면 카이로스라 되어 있어요. 카이로스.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것은 종말에 관한 시간인데 그 시간은 결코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그 시간이 이루어질 것이다. 카이로스의 시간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응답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종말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오는데 이 바벨론과 같은 이런 나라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너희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잘 아는 말씀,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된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되는 그 하나님의 영광에 임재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가르치는 거예요. 이러한 때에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망과 믿음 없는 모습으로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십 절에 보면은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어다. 하박국에게 하신 말씀이 그거 말씀이에요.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원망하고 세상이 왜 이래 하면서 한탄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입 다물으라는 거예요. 온 세상은 여호와 앞에 잠잠할지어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하박국을 압도합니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오는 이 하나님의 권위 앞에 완전히 압도를 당하게 돼요. 그리고 이 말씀 앞에서 하박국은 그 모든 하나님에 대한 의문과 이해하지 못하던 그런 것들이 다 풀리게 돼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구약 성경의 욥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었던 욥이 이해하지 못했던 그 많은 불행과 어려운 일들을 당하면서 그 욥도 하박국처럼 이런 하나님 앞에 의문을 가졌거든요. 그건 사실은 욥의 일은 개인적인 일이죠. 근데 이건 하박국은 이 개인의 일이 아니라 이 민족적인 일에 관한 건데 이 차원이 좀 다른 문제입니다만은 사실은 본질은 같은 거예요. 자기 재산과 자녀들, 심지어 자기 아내까지도 다 떠나가고 몸은 피부병으로 병이 들어서 만신창이가 된 가운데 주변의 친구들은 너가, 네가 죄를 지어서 그런 거 아니냐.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것이다. 회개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였지만 욥은 도무지 그 하나님의 그 일이 이해가 되질 않았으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기가 징계를 받을 만한 그런 잘못한 일이 없다는 거예요. 나는 불의한 일을 행한 일도 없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의롭게 경건하게 살아왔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는 거죠. 그때에 폭풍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것은 뭐냐면은 천지 만물의 모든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위대한 피조물들을 보여주시면서 해와 달과 별과 모든 피조물의 운행과 이런 것을 보여주시면서 이런 것에 대해서 감히 너가 손가락 하나라도 한 것이 있느냐. 그 호수 가운데 있는 그 거대한 하마, 그리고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악어 같은 큰 동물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만물 중에 가장 힘이 센 것들인데 너가 그것들을 만들고 다스릴 수가 있겠느냐. 만약 네가 그것을 할 수 있다면, 네가 스스로 네가 의롭다고 생각한다면 너가 하나님처럼 그 위엄의 옷을 입고 세상에 이 교만한 자들을 다 다스려봐라. 네가 그들을 다스리고 심판을 해서 네가 진토 가운데 묻어봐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구를 합니다. 네가 그렇게 한다면 나는 너가 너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겠다. 이 하나님의 이 권위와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나타나셔서 욥을 책망을 해요. 그때 욥은 그 하나님의 그 권위와 그 능력 앞에 그냥 무릎을 꿇고 그냥 엎드려요. 하박국이 똑같은 모습이에요. 하박국도 그러한 마음으로 그 민족의 문제에 대해서, 불의한 이 세상에 대해서 원망을 가지고 불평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종말에 관한 그 카이로스의 시간에 일어날 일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권위로 이렇게 나타내시면서 이렇게 보이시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박국이 잠잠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온 땅은 여호와 앞에 잠잠할지어다. 입을 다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그 영광의 임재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런 하나님의 능력과 그 영광의 임재하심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고 엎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결정적으로 뭘 보여주시냐면은 그 하나님의 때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줘요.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재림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예수님의 재림이죠. 그 재림의 모습이 나타나 있는데 땅이 진동하고 모든 산이 흔들리면서 광명의 빛을 비추면서 오시는 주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정한 때 카이로스의 시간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상에 대한 이 심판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 위대한 그 권위와 권능을 나타내는 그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때 하박국은 그 하나님의 권능 앞에 그냥 무릎을 꿇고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 땅은 여호와 앞에 잠잠할지어다 하시는 거예요. 욥의 불평을 그치게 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박국의 입을 다물게 하고 엎드리게 한 말씀이 바로 이 하나님의 권능이었습니다. 크고 위대한 심판을 행하시길 그 위대하신 그 크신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니까 모든 의문이 다 풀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임재의 권능을 체험하고 나니까 모든 의문이 다 사라져버려요. 모든 두려움도 모든 불편, 불만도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없어졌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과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보고 나서 고백한 말씀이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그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 하나님의 감동이 하박국에게 막 밀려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으로도 우리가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이 하나님의 권능 밖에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지구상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뼈가 썩는 것 같은, 온몸이 떨리는 것 같은 그 무서운 공포가 세상에 임하지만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반드시 살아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세상을 심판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 심판 가운데 죽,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의인은 하나님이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 순간에 나에게 내 생활에 부족한 것들이 많고 불편하고 불만스러운 것들이 많을지라도 그게 무화과나무일 수 있고 포도나무일 수 있고 감람나무일 수 있고요, 밭에 소출이 이런 것이 없을지라도 나는 오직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기뻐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구원이시라. 이런 마음을 갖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늘을 나름 같이 기쁨이 내 마음에 밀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발이 사슴과 같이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라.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 하나님의 권능의 임재하심이 여러분에 임할 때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기쁨이 우리 속에 물밀처럼 우리 속에 흘러 들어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조건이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뼈가 썩는 고통과 온몸이 떨리는 재앙과 공포가 우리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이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이게 하박국 선지자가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유다 왕국이 멸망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건 하나의 모델이에요. 그런데 실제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나의 진정한 소망, 나의 진정한 기쁨은 오직 구원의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의 근원은 하늘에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한 그 하박국에게 하나님은 큰 위로와 기쁨을 주었습니다. 구약의 그 욥에게도 이 경험을 하죠. 욥도 똑같은 경험을 해요. 하나님의 그 권능을 체험하면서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엎드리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줍니다. 자녀들을 잃었고 아내도 떠났고 재산 다 잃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갑절로 갚아주셨다고 해요. 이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그 회복시켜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재물과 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늘에서의 그 축복이 수많은 우리의 형제들에게, 그리고 하늘에서 우리가 누리는 수많은 아름다운 복들이 다 우리의 것이 된다는 것을 욥기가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기쁨이, 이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상이 왜 이래? 마음에 울분도 있고 고통도 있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참 불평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박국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권능, 또 욥에게 임했던 그 하나님의 권능, 바로 그 권능은 우리들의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그것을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임할 그 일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은 우리는 볼 수는 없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반드시 이 일이 우리에게는 축복으로 생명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세상이 심판 가운데 어려움, 그런 환난이 올지라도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에게 바로 이 축복이, 이 생명의 축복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이 축복이 임할 것을 확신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박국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 가운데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온 땅은 여호와 앞에 잠잠할지어다라고 말씀하셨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